네, 오늘부터 민주노총 전국 택배노동조합 소속 CJ대한통운 택배 노조원들이 무기한 총파업에 들어갔습니다. 배송 차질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CJ대한통운이 배송 서비스를 대행하는 편의점 업계는 배송 지연 안내를 소비자들에게 시작했습니다. 엄하은 기자.
네, 엄하은입니다.
네, 이번에 총파업에 참여하는 인원은 어느 정도나 될까요?
네, 쟁의권이 있는 CJ대한통운 택배 노조원 1,700여 명이 파업에 참여합니다. 택배노조는 오늘 오전 11시부터 경기도 성남 터미널에 모여 총파업 돌입 관련 집회를 개최했습니다. 택배노조는 CJ대한통운이 택배 노동자의 과로사 방지를 위한 사회적 합의로 요금을 올리고도 추가 이윤을 처우 개선에 사용하지 않는다고 주장하며 파업에 나섰습니다. 이번 파업 참여자는 CJ대한통운 전체 택배기사 2만여 명 중 약 8%를 차지하는데요. 쟁의권이 있는 노조원이 활동하는 지역인 광주, 울산, 경기 성남, 경남 창원 등 일부 지역에선 택배 배송 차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CJ대한통운과 운송 계약을 맺고 택배 서비스를 하고 있는 편의점들이죠. CU나 GS25 같은 곳들인데 이 편의점 업계도 파업 영향을 좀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네, 편의점 CU와 GS25는 전날 택배 수거 및 배송 지연 가능성을 고객들에게 안내했습니다. 각사는 택배사 노조 파업 영향으로 수거 및 배송 지연이 예상된다라며 배송이 시급한 택배 상품은 접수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반복되는 파업과 배송 차질 우려로 CJ대한통운의 택배 서비스를 이용하는 중소셀러들의 이탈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는데요. 한편 CJ대한통운은 이번 파업과 관련해 고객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법적 테두리 안에서 가능한 조치를 취할 예정이며 고객 상품을 볼모로 하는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원칙에 따라 대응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SBSBiz 엄하은입니다.